저희가 지난번 컨텐츠에서 한번 했었던 <laughs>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뭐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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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우리 옛날 느낌으로
저는 맨날 이렇게 했는데. <laughs>
<laughs> 농슐랭 가이드 방구석리뷰 열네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와! 자, 여러분 설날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희가 지금 설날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로건이를 잠시 맡겨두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지금 여자 농구가 이제 긴 휴식에 들어갔고 저희도 이번 주는 좀 꽤 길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사십 일간의 이제 국제대회로 인한 브레이크를 가지게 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조금 저희도 휴식기를 가지면서 오랜만에, 어, 충분한 휴식을 자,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충분한 휴식을 갖고 있는데 그 로건이 때문에 충분한 휴식이 되지는 않고 있죠.
네. 잠은 더 못 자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게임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네.
네.
아까 늘 그 저녁 일곱 시만 되면 티비 채널을 꼭 트는 그런 버릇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좀 그게 없다 보니까 뭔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지금 몇 시인지도 모르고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게 약간 좀, 아, 이제 농구할 시간 됐지? 라고 했는데, 이제 지난주서부터는 농구할 시간이 이제 아니다 보니까, 아, 뭔가 좀 어색하고, 처음에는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어, 맞아요. 진짜.
자, 이번 주에 저희가 방구석 리뷰는 한 편 정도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끝날 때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목요일 신한은행과 BNK 경기를 마지막으로 오 라운드가 드디어 종료가 됐습니다. 아, 이제 그 신한은행과 BNK 경기가 정말 짜릿했었는데요.
네.
사실 이 경기를 앞서갔던 신한은행이었는데 이 마지막에 좀 약간 굉장히 혼란 속으로 빠졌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김단비 선수 복귀로 인해서 어떤 신한은행의 플레이적인 부분도 많이 달라졌다고 느꼈는데 그것과 동시에 사실은 비엔케이로 보자면 비엔케이가 지난 시즌부터 이제 이번 시즌까지 신한은행전에서 유독, 유독 약했고 좀 한 차례도 승리가 없었거든요.
음. 네.
또 그 연패를 끊어내면서 또 휴식기를 기분 좋게 마시, 맞이하게 됐습니다.
뭐 사 위 싸움에서 뭐 아주 유리한 위치를 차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끝까지 어떤 사 위 싸움을 해볼 수 있는 위치로 간 건 맞는 것 같아요.
어. 네, 자칫했으면 사실은 이제 삼성생명전에서 비엔케이가 패배를 했기 때문에 좀 승차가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또 비엔케이의 승리로 인해서 끝까지 어떤 봄농구를 향한, 어, 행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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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정을. 네.
네, 그런 부분들이 또 재미있어질 것 같습니다.
네, 육 라운드가 정말 기대되는 어떤 그 마무리를 하지 않았나.
음.
자, 마지막이 정말 혼란스러웠는데 서로 이 장군멍군을 주고받는 것도 엄청났거든요.
네. 네.
근데 마지막에 그 신한은행이 정말 계속 리드를 해갔었는데 막판에 비엔케이한테 리드를 내주면서 그냥 경기가 끝나버렸어요.
그렇죠. 사 쿼터 마지막에 김단비 선수의 사 쿼터 한 사 분 남겨두고 김단비 선수의 오반칙 퇴장이 있었고요.
네. 네.
거기서 신한은행의 공격이 끝나자마자 BNK 공격으로 넘어오자마자 또 진안 선수가 오반칙 퇴장을 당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또 거기가 어떻게 보면 승부처?
네. 음.
네, 그런 순간이었다라고 봐요. 그 이후부터 벌어졌던 점수차를 점점 좁히면서 또 비엔케이가 승리를 하게 됐는데 김한별 선수의 클러치 상황에서 능력, 물론 김한별 선수가 오 라운드 들어서 어떤 해결사 능력을 많이 보여주기는 했었지만 이날 경기에서만큼은 왜 김한별 선수를 영입했는지에 대한 어떤 확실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음.
그 정말 영 점, 영 점 삼 초 남겨두고 그 버저비터를 넣었을 때.
맞아요. 네, 네. 놓친 걸 다시 그 넣는 집중력이 있었죠.
맞아요. 뭐 김한별 선수뿐만 아니라 이날 경기에서는 어, 진안 선수 오반칙 퇴장 이후에 들어왔던 이민지 선수나 이민지 선수의 바스켓 카운트 삼 점 슛 있었고 또 김희진 선수의 활약이 더해지면서 어쨌든 비엔케이는 좀 전체적으로 사 쿼터의 집중력이 좋았다 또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신한은행이 좀 마지막에 볼 간수가 좀 안 됐다라는 느낌을 저는 좀 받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좀 아쉽지 않았나 싶고, 마지막 공격에서도 사실 그 강기리 선수의 패스미스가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주-, 그 신한은행답지 않은 어떤 모습이 보여지면서 좀 마지막에 아쉬운 부분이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자, 그리고 케이비스타즈는 이 연승 기록이 드디어 깨지면서 어, 최고 승률에 대한 기록은 뭐 기록을 하지 못했지만 오 라운드를 사 승 일 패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네.
네.
또 우리은행에게 패배를 당하면서 또 사실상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짓고 난 뒤에 일 패를 당하기도 했는데요.
음. 네.
어, 우리은행이 이천십육 십칠 시즌에 우승을 했을 당시에 이제 그 구십사 점 사 퍼센트의 승률로 우승을 했잖아요.
네.
그 경기에서 보자면 우리은행이 승리, 어, 우승을 확정짓고 난 뒤 경기가 케이비스타즈였고요. 네, 케이비스타즈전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서 삼십삼 승 이 패.
어.
네, 그 이 패 중에 일 패가 또 케이비스타즈였는데 역으로 이번 시즌은 네, 우승을 확, 케이비스타즈가 우승을 확정짓고 짓고 난 뒤에 다음 경기가 또 우리은행을 만나면서 또 이렇게 약간 재미있는 인연이 네, 이어지게, 네, 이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우리은행. 아. <laughs> 뭔가 운명의 장난 같은 느낌인데요. 네. 네, 뭐 비록 아쉽게 패배를 했지만 그래도 뭐 나름대로 KB스타즈 선수들은 열심히 뛰어줬고 남은 육 라운드에 대해서도 어쨌든 최선을 다할 것처럼 보이는 어떤 경기의 어떤 내용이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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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김완수 감독도 감독님도 그때 당시에 인터, 우승 이후 인터뷰 당시도 그랬잖아요.
네.
뭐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을 좀 다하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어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플레이오프를 준비하는 선에서 어, 선수들의 가용폭을 넓혀가고 또 경기력을 유지하는 것에 좀 포커스를 맞추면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오 라운드가 이제 끝이 났고, 뭐 비엔케이가 마지막에 승리를 거두면서 어, 사 위 싸움이 더 재밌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끝이 났는데, 저희고, 저희도 이제 오 라운드가 끝이 났으니, 저희가 지난번 컨텐츠에서 한번 했었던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뭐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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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석 shining player 비에스피를 뽑는 시간이 <laughs> 왔습니다. 와! 자, 비에스피를 저희가 한번 뽑아볼까 하는데 어떻게 뭐 오 라운드 동안 생각해본 선수가 있을까요?
네. 글쎄요. 오 라운드 동안.
네.
사실 이게 승리와 이 연결이 지어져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 선수의 어떤 개인적인 스탯이어야 되는 건지 거기에 대한 좀 고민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거는 김은혜 위원 마음이에요, 사실.
음. 네.
네. 그냥 뭐 저희 그 비에스피의 취지는 뭐 그 라운드별 어쨌든 엠브이피와 엠아이피를 뽑는 기준도 있지만 보면 다른 채널에도 보면 연홍티비 같은 데서도 구독자분들이 뽑아준 엠브이피가 있잖아요.
내 마음. 음. 네.
근데 그런 것처럼 저희도 그냥 뭐 저희 나름대로 어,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선수가 그래도 이 라운드에서 좀 빛났어.
맞아요. 음. 음.
그거는 이제 경기가 될 수도 있고 뭐 전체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이게 팀 승리가 좋았든지 아니면 개인 능력이 더 느-, 빛이 났던지 그런 부분을 어쨌든 본인이 판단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뭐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래서 본인은 누구 하실 건데요?
먼저 얘기해 주세요.
저는요. 아, 근데 지난번에 김한별 선수를 해가지고 사실 요번에도 김한별 선수 임팩트가 되게 컸거든요.
네, 그렇죠.
네. 뭐 어떤 라운드 엠브이피를 뽑기보다는 그 경기를 빛내게 해줬던 선수를 조금 꼽고 싶어서
음, 음, 음. 저희는 이제 사실 지난번 일 대 비에스피가 바로 김한별, 김미연 선수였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육, 오 라운드 비에스피는 음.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신지현 선수 할래요.
신지현 선수.
네.
네, 어, 신지현 선수.
네.
신지현 선수, 선수도 사실 나쁘지 않았죠.
네.
오 라운드에.
신지현 선수도 어쨌든 하나원큐가 라운드별 지금 일 승씩을 거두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오 라운드에도 일 승 사 패를 거두긴 했는데 그래도 신지현 선수가 꾸준한 활약을 해준 게 또 승리를 챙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하나원큐도 이제 구색이 조금씩 갖춰지면서 아, 무조건 one side로 진다 이런 느낌은 이제 지난 라운드, 예, 예전 뭐 이, 삼 라운드 때보단 조금씩 없어지기 시작했고 또 거기서의 신지현 선수가 늘 본인의 역할 꾸준한 활약을 해준 게 조금 컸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조금 없어졌죠. 네. 음. 네. 네.
네.
음. 뭐, 그, 항상 그, 김은혜 의원이 경기를 보면서 하는 얘기가, 하나원큐 경기를 보고 있으면, 그 신지현 선수가 득점을 항상 할 때마다 그 득점을 만드는 모습을 보면서, 아, 농구가 진짜 많이 늘었다.
음. 네.
이런 얘기를 항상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네.
사실 그동안에는 신지현 선수가 어떤 경기에서 경기를 뛸 때를 보면 서두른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뭔가 의욕은 가득한데, 어, 하려는 의지도 가득한데 조금은 서두르는 모습, 조금 미숙한 모습들이 많이 보였다면 올 시즌부터 해서 이제 에이스 역할을 하기 시작하면서 본인의 역할들이 점점 이제 커지기 시작했죠.
네. 네. 네, 그쵸.
그러면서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나 득점을 만들어내는 방식이라든지 그게 굉장히 다양해졌고요.
음.
또 그러다 보니까 또 뭔가 어 진짜 농구가 많이 늘었네?
네. 음.
근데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드는 것 같아요.
특히 그 드라이빙 하면서 인, 그 득점하는 모습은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들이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신지현 선수가 비에스피에 뽑혔다는 부분은 저도 굉장히 납득할 만한 어떤 그런 이야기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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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신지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저희 구독자분께서 혹시 하나원큐 팬분들이 계시면 아, 신지현 선수 비에스피에 뽑혔다고 한번 얘기 좀 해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아직 그 티셔츠 아직 만들지 못했습니다. 천, 구독자 천 명이 안 돼서. <laughs> 그래서 만드는 대로 저희가 이거 다 일괄 소급 적용을 할 예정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올해 그 상반기 안에는 어쨌든 천 명이 좀 달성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저희가 다 어쨌든 소급으로 적용을 해서 이 선수들에게 다 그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입고 안 입고는 본인 마음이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요.
네.
제가 생각한 비에스피는 바로 어, 배혜윤 선수예요.
응.
네, 배혜윤 선수.
아, 배혜윤 선수.
사실 오 라운드 경기 삼성생명이 이 승 삼 패인가요? 네, 이 승 삼 패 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이 승 삼 패.
이 승 삼 패를 하면서 육 연패 기간이 있었잖아요.
네.
굉장히 좀 약간 힘든 기간이 있었고, 특히 그 우리은행전에서 정말 잘했거든요.
네.
트리플 더블에 하나, 리바운드 하나 못해가지고 트리플 더블을 못했던 배혜윤 선수였는데, 네, 연장을 가서 게임을 또 졌어요.
네. 네. 연장 갖고. 네.
너무 아쉬웠어. 근데 그 다음 경기가 바로, 어, 비엔케이랑 하면서 또 거기서 수훈 선수로 선정이 돼가지고, 아, 뭐 너무 힘들었고 했지만, 뭐 어쨌든, 어, 육 연패를 끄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기분이 좋다, 뭐 이런 인터뷰를 하는 걸 제가 봤어요.
BNK. 네. 네.
그 배혜윤 선수가 굉장히 그, 어, 노련미 넘치는 플레이도 플레이지만 이기기 위해서 이를 악물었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모습이 보였었던 게 저한테는 굉장히 좀 큰, 어, 임팩트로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번 오 라운드에 그 제가 선정한 바로 플레이어는 비에스피는 바로 배혜윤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어, 이번 비에스피에 선정된 신지현, 배혜윤 선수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티셔츠는 곧 이제 네, 소급 적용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받을 생각 없다고 하셔도 저희가 억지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laughs> 네, 뭐 집에서 입으셔도 되고요. 뭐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좀 약간은 어, 구독자분들이 보시기에도 어, 왜 이렇게 짧게 준비하지?
음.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연휴, 연휴니까 여러분들도 좀 쉬시라고.
네.
<laughs>
<laughs> 저희도 좀 쉬고, 네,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저희가 이제 며칠 전에 이제 게시해서 어떤 선수들에 대한 어떤 질문 내용을 좀 올려달라고 했었잖아요.
음, 네.
네, 그 내용이 이제 저희가 조금 이제 물밑 작업을 좀 진행하고 있다는 점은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정해진 부분이 없기 때문에, 네, 좀 잘 진행할 수 있게끔 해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소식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한 해 건강하시고 항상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의 방캐, 도움 말씀의 김은혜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안녕.
안녕.